예수님의 부탁. 갈릴리에 있는 한 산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남겨두고 하늘로 올라가시네요. 이 땅에서의 마지막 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부탁하셨을지 과외 제목과 달달 말씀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을 확인하며 시작해 보아요. 어린이들이 가장 처음 했던 심부름은 무엇일까요? 엄마 아빠와 떨어져 처음 혼자 심부름을 한 날을 떠올리며 이야기를 나누어 보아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심부름을 해냈을 때 마음 가득 뿌듯함도 차올랐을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의 부탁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의 부탁은 무엇이었을지 성경 이야기에서 알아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물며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시간이 흘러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실 때가 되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갈릴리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부탁하셨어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는 동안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지요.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은 제자들뿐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명령이에요. 언제나 함께 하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해 복음을 전하는 모든 어린이가 되기를 함께 다짐해 주세요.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과 친절이 필요해요. 용기와 사랑, 친절함을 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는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두가 되기를 다짐하며 초콜릿 메달을 만들어 제자 임명식을 진행해 볼까요? 선생님들께서는 미리 어린이들의 숫자에 맞추어 초콜릿 메달을 만들고 총회 교육자원부 홈페이지에서 도안을 다운받아 준비해 주세요. 어린이들은 준비된 메달 라벨에 있는 빈칸에 자신의 이름을 적은 뒤 초콜릿 메달에 붙여요. 제자 임명식을 진행할 때는 서로의 목에 메달을 걸어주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제자가 된 것을 축하해요 라고 축복해 주세요.
머리에 쏙에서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기억하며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 지구 그림의 색종이 모자이크 활동을 해보아요. 다운로드 도안과 함께 색종이와 OHP 필름을 준비하고 모자이크를 진행해요. 모자이크가 완성되면 예수님을 아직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교재에 제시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해요. 예수님이 주신 명령을 우리도 실천해 볼까요? 먼저 자신이 복음을 전할 친구를 정해요. 그리고 표를 보면서 매일 친구를 위해 기도하고 활동을 실천해 보세요. 일주일 동안 스스로 실천을 이어가며 복음을 전하다 보면 예수님께서 친구의 마음을 조금씩 열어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어린이들을 통해 예수님의 복음이 계속해서 전해지기를 기대하며 기도로 과를 마무리해요.